마른 뼈가 살아나리라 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카, 아타카마라는 사막이 있습니다. 저 사임 사진 보이시죠? 저 사막의 크기는요, 육십만 킬로 제곱미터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칠레, 페루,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등 남미 여러 나라에 걸쳐 있을 정도로 큰 사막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평균 강수량은 고작 일 년에 십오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이런 기후 탓에 토양은 화성의 토양과 비교될 정도이고 생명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는 황량한 곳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곳에서 살라고 한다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환상 중에 이 아타카마 사막과도 같은 장소로 데려가셨습니다. 그의 나이 삼십 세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지는 오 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삼십칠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에스겔이 보니 바짝 마른 골짜기 지면에 뼈들이 가득했습니다. 또 그 뼈도 자세히 보니까 아주 말랐습니다. 뼈가 골짜기에 놓인 지 오래되었다는 거죠. 참 섬뜩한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환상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도시와 건물들이 바벨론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졌고 제사장들과 왕조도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과 약속의 땅마저 빼앗긴 채 지금 포로로 끌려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에스겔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가 이 바짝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처지를 보면서 좌절하고 비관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십일 절 하반절입니다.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들의 비관적인 생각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마도 누구라도 포로로 끌려간다면 잠시라도 아, 진짜 우리 민족에게는 소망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정말 그들은 겉으로는 살아 숨쉬고 있었지만 마음은 마치 뼈들이 마른 것처럼 근심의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도 지금까지 마르, 뼈가 마르는 것 같은 나날들을 살아왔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꼭 같지는 않지만 우리가 살아온 현실도 녹록지 않다는 면에서 같았, 같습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솔로몬도 우리의 심령에 근심이 생기면 뼈가 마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살아오시면서 때마다 뼈가 마를 만큼 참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어려운 순간들을 많이 마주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한번 청년의 때부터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청년의 때를 지나면서 우리는 뼈가 마르는 것 같은 근심 앞에 서야만 했습니다. 내 자신을 보면 특출나게 잘하는 것도 없고 뭘 해서 먹고 살아야 하나 근심하기도 했습니다. 또 그 근심의 끝에 겨우겨우 직장에 들어갈 것만 이 길이 맞나 할 정도로 즐거움도 많이 있지 않고 보람도 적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청년의 때부터 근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운명처럼 이 남자 저 여자를 만났습니다. 이제 결혼만 하면 정말 행복하겠지 믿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꿈같은 신혼이 지나가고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속았구나. 실수했구나. 눈, 눈앞이 어느 순간 캄캄할 때가 있었습니다. 배우자와 함께 사느라고 우리의 뼈가 마른 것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견디고 사는데 이번에는 더 큰 어려움이 닥칩니다. 아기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자녀들 때문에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갑니다. 아마도 우리의 뼈를 가장 마르게 한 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도 아둥바둥 자녀들을 키워내고 살아냈습니다. 아이들은 커서 가정을 이루고 독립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겠다, 자유를 한번 만끽해 볼까 했더니만 삐그덕 이제는 몸이 말을 들지 않습니다. 건강 때문에 또 걱정하느라 우리의 마음이 또 뼈가 마르는 것처럼 근심이 떠나질 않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면서 마주한 뼈가 마르는 것 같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격려해 드립니다. 마른 뼈들과 같은 삶을 살아내시느라 너무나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마음에 소망을 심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절망 가운데 놓인 자녀들을 그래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다시 소망을 주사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뼈가 말라도 세상 사람들과 완전히 영원히 같이 같지는 않습니다. 때가 이르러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에게 반드시 회복을 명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살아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영적으로 파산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해 약속된 가나안 땅에서 추방되고 포로가 되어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멸망은 그들의 영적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들의 내면이 하나님을 향해 세상 사람들과 방불할 정도로 영적으로 죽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가장 뼈가 마르고 고통스럽게 여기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살며, 살면서 겪는 어려, 어떤 어려운 숱한 문제들과 함께 하나님과 가장 멀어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 같은 마음이 들 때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하나님을 향해 심령이 마른 상태다라고 말할 수 있죠.
혹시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 같지도 않고 말씀과 기도 속에 은혜 받은지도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분 계십니까? 뭔가 영적으로 맡겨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이 혹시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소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비참하고 절망적인 그 순간에 가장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셨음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절망적인 순간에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우리와 여전히 함께 계시고 그분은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생명을 다시 살릴 정도로 강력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 말씀에 대한 믿음, 말씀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주께서 에스겔에게 질문하셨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주님이 그냥 질문하신 것이 아닙니다. 에스겔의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정말 마른 뼈와 같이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망했습니다. 게다가 그들 스스로 이 어려운 일들을, 상황을 자신들을 스스로 구원해낼 만큼 힘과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 먼저 에스겔이 이 사실을 분명히 곱씹고 다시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 아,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 스스로를 회복할 수가 없구나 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에스겔은 이런 주님의 의도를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 우리의 회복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 고백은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명하십니다. 에스겔아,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직접 마른 뼈들에게 말씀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에스겔에게 대신 대언하도록 맡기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지금 이 순간 부족한 이 설교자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설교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에스겔도 포로로 잡혀온 마른 뼈와 같은 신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처럼 설교자들도 연약한 사람이고 마른 뼈와 같습니다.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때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살아나게 하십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여러분들의 하루 동안 개인의 말씀의 자리에 나아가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려운 순간일수록, 내 마음의 절망이 더 찾아올수록, 그래서 우리 마음이 마른 뼈와 같이 녹아질수록 그 말씀의 자리에 나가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시죠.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밑바닥, 영적으로 밑바닥일 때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실 소망의 말씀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죽었던 영혼을 말씀으로 다시 살리시는 주님의 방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 살리는 주님을 굳건히 믿고 말씀의 자리에 힘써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의 말씀을 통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의 영혼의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가죽이 덮이는 것처럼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신해야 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는 생기가 없더라. 말씀으로 힘줄도 생기고 살이 올랐는데 뭐가 없더라? 생기가 없더라. 이 생기를 십사 절에는 내 영이라고 부르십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여러분, 성령님은 일반적으로 말씀의 수레를 타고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이 말은 말씀만으로 우리가 살아날 수 없고 반드시 그 말씀 위에 성령님이 임하셔야만 우리가 살아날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성령님이 임하셔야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신, 살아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는 건 두 가지 의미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이 첫 번째이고, 둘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런 면에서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의 선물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마른 뼈들과 같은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메말랐을 때에 반드시 기도로 성령님을 구해야 합니다. 사무엘 일 장을 보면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통곡으로 기도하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누구죠? 한나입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마른 뼈와 같은 가장 힘들게 하는 문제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아기를 낳지 못하는 그런 불임의 상태를 너무나도 오랫동안 겪어서 힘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남편 엘가나의 또 다른 아내 브닌나가 가만히 있으면 좋겠는데 그녀의 아픈 곳을 쿡쿡 찔러서 조롱하고 아기도 못 낳냐 찔러서 너무나도 화가 나고 괴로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한나를 오랫동안 마른 뼈와 같은 고통 가운데 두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보다 더 마른 뼈들과 같이 영적으로 죽은 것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살릴 계획을 갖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문제를 우리에게 주셔서 마른 뼈와 같이 마음이 힘들 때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우리는 모르지만 이건 어쩌면 나 개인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 또 우리를 교회를 위해, 더 나아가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 하나님이 기도시키는 기도의 자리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가 이르러 하나님은 여느 때처럼 성곡에서 성전에서 통곡하며 기도하던 한나에게 성령님이 응답하셨습니다. 비록 본문에 성령께서 임하셨다는 표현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전체 성경의 그 맥락을 따라 분명히 성령께서 기도하는 그녀의 마음을 놀랍도록 회복시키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할렐루야. 한나가 기도 가운데 엘리 제사장의 말씀을 듣고 성령님이 임했습니다. 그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른 뼈와 같은 근심이 완전히 사라지고 하나님을 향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 보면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놀랍도록 회복된 한나의 기도의 자리, 근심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찬양의 샘이 넘쳐나는 기도가 쏟아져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또 성령이 임재하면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서 근심이 즐거움과 기쁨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마른 뼈와 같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소망의 말씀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의 말씀을 주시는 성령님을 일시적으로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말씀과 성령을 잃어버렸을 때 마른 뼈들과 같은 나날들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택하십시오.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과 성령으로 살아나는 놀라운 구원을 소망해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지금 이 말씀이 주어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회복의 약속의 때를 경험하지 못했을 포로 시기였습니다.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의 문제 때문에 우리 마음이 근심에 젖어 있을 때, 아직 하나님이 응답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았을 때, 바로 그때 이 말, 소망의 말씀이 주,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때가 이르러 회복을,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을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회복을 경험했을 때 감사하느냐, 아니면 아직 회복이 오지 않았을 때 내가 근심으로 마른 뼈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말씀이 선포된 그 순간부터 한나처럼 주님의 회복을 믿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회복을 두고 미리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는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와 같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해골이라는 뜻의 골고다 언덕으로 보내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리사 죽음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왜입니까? 절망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죽었던 우리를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소망이 넘쳐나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절망적인 현실도 우리의 소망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재림의 날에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주님처럼 영광스러운 몸을 힘입고 홀연히 변화되어 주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어떤 문제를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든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회복을 소망하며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